안녕하세요, HoYoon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신제품 언박싱, 국산 사이클링 컴퓨터 속도계를 만들고 있는 트림원에서 제게 이렇게 지원을 해주셔서 언박싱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신제품은 바로 트림원 라이트의 스피드 그리고 태양광 충전 패키지 제품인데요. 일단 가볍게 제가 언박싱을 하면서 이야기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픈을 하게 되면 이렇게 정확하게 한글로 사용 설명서라고 적혀 있네요. 그리고 이 안에도 훌륭하게 다 한글로 이렇게 쉽게 사용할 수 있도록 설명이 되어 있는 걸 알 수가 있고요. 오, 예, 오야. 여기 이제 새로 나온 제품인 트림원 라이트가 있습니다. 기존에 좀 동글동글했던 알루미늄하고는 좀 차이가 나는, 지금 플라스틱으로 변경이 되면서 더 가벼워졌지만 굉장히 여전히 세련된 모습을 하고 있는 트림원 라이트. 아래에는 이렇게 표시가 나 있어서 버튼을 확실하게 인지할 수 있고, 버튼도 괜찮네. 그리고 안에는 어떤 구성품들이 있을까요? 일단은 이게 바로 기존 세상에 없었던 세계 최초 최신 기술 태양광 충전 모듈인 것 같고요. 여기에는 스피드 센서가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센서가 들어있고, 스피드 센서를 고정하기 위한 이 밴드, 그리고 네, 당연히 여러분들께서 트림원을 사시면 자전거에 거치를 해야 되잖아요. 네, 거치용 마운트도 이렇게 들어가 있고, 거치될 수 있는 자전거의 핸들바 사이즈에 따라서 장착할 수 있도록 고무 심도 이렇게 같이 들어있는 걸 볼 수 있네요. 마지막으로는 USB 충전 케이블. 근데 이게 USB-C나 이런 단자가 아니라 그 자석으로 돼 있네요. 자석으로 돼 있어서 여러분들께서 쉽게 이렇게 탈착을 할 수 있는 케이블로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트림원 제품, 더욱 라이트해진 이 트림원 제품의 무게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죠. 이 전자저울에 트림원 라이트를 올려봤는데요. 무게는 59g으로 기존 트림원 같은 경우에는 무게가 62g으로 트림원에 비해서 조금 더 가벼워지고, 사이즈는 뭐 재보면은 가로 5.5cm.
기존의 알루미늄을 사용했던 트림원 대비 트림원 라이트는 62g이었던
어우, 자석이라서 붙어버리네.
세로 9.5cm 정도 되는 것 같고요. 휴대폰하고 비교한다면은 굉장히 컴팩트하지만은 안에 이너 베젤도 없고 전체적으로 시원시원하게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이 디스플레이는 정확하게는 3.2인치 사이즈고요. 해상도는 200dpi로 기존 트림원하고 동일한 스펙입니다. 뒤에는 이 그레이 컬러감의 색상으로 마무리가 되어 있고 전체적으로 무게도 가볍고 굉장히 얄쌍해진 이 모습으로 여러분들이 디자인적인 부분에서는 굉장히 만족해 하실 것 같네요. 그렇다면 제가 이제 구성품하고 기능에 대해서 좀 더 이야기를 하고 싶은데요. 일단은 구성품 같은 경우에는 이 스피드 센서 같은 경우에 당연히 여러분들께서 자전거에 장착을 하면 자전거의 속도를 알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블루투스로 다른 스마트폰이나 기기들과 함께 연동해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고요. 여기 있는 세계 최초 기존 세상에 없었던 이 태양광 충전 모듈은 여러분들께서 트림원을 사용할 때 사용시간을 무한대로 늘려주는 기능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트림원의 사용시간은 15시간이지만 스피드 센서를 사용하게 되면 50시간까지 늘릴 수 있고, 이 태양광 충전 모듈을 사용하게 되면은 무한으로 즐길 수 있습니다. 거의 사용시간이 무한대로 올라가게 되고, 이 기능은 진짜 일론 머스크도 보게 되면 깜짝 놀라게 될, 여러분들께서 자전거를 타면서 무한대로 즐길 수 있습니다. 특히나 여러분들이 자전거를 타면 탈수록 이산화탄소를 배출하면서 온갖 탄소를 배출하게 되겠지만 이 eco-friendly한 태양광 충전을 이용함으로써 환경보호에도 이바지하게 된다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이 충전 케이블 같은 경우에는 똑같이 마그네틱으로 이렇게 달라붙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불을 끈 상태에서도 눈을 감고도 이 충전 단자를 찾을 수 있고, 마지막으로 이 가민과도 호환이 되는 트림원 마운트는 여러 가지 사이즈의 핸들바에 장착할 수 있도록 이렇게 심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트림원 이야기를 조금 더 해볼까요? 전체적으로 이렇게 깔끔하게 생긴 이 트림원은 훌륭하게 방수를 지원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라이딩을 하면서 비를 만나든 눈을 만나든 걱정하지 않고 사용할 수 있게 합니다. 또 내비게이션 기능을 훌륭하게 갖추고 있기 때문에, 네, 그렇습니다. 이 제품은 사이클링 컴퓨터, 일반적인 속도계하고는 차원이 다르죠. 여러분들께서 어디를 갔다 왔는지 이 로그를 소중하게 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 나는 다른 사람들과 나의 라이딩 기록을 좀 공유하고 싶다, 스트라바 이런 것들을 연동해서 사용하시는 분들, 트림원은 그 모든 스포츠 앱들과 연동을 하면서 여러분들이 로그를 남길 수 있게 해줍니다. 또 여러분들이 달리면서 계속 알림이나 이런 게 왔을 때 휴대폰을 꺼내보다 보면은 위험해요. 낙차를 할 수도 있습니다. 얼마나 무섭습니까? 자, 트림원은 그 모든 알림들을 다 땡겨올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달리면서 카카오톡 알림을 받을 수도 있고 SOS 문자를 받을 수도 있고 긴급재난 문자를 받고 신속하게 대피를 할 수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똑똑한 트림원 라이트. 트림원 라이트는 무게적으로 더욱더 가벼워졌을 뿐만 아니라 가격적인 부분에서도 굉장히 다이어트를 해서 나옴으로써 여러분들이 더욱더 진입 장벽을 낮게 보고 들어올 수 있는, 내가 다른 사이클링 컴퓨터를 사야 되는데 조금 비싸다. 나는 근데 그 모든 기능들을 사용하고 싶다. 근데 디자인도 좀 좋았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께 더욱더 친근하게 다가올 수 있는 가격까지 라이트해져서 나오는 트림원 라이트 제품입니다. 이번 트림원 라이트에서는 이 한 가지 색상으로 발매가 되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세련된 마감으로 전혀 고급짐이 떨어지지 않는 외관적인 마감 완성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트림원 라이트는 이름에서 라이트라는 부분이 들어가 있지만 여러분들이 굉장히 주의하셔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일반적으로 라이트라고 하면 기능이라든지 뭐 이런 중요한 부분들이 하나씩 하나씩 나사 빠진 애들이 나와요. 근데 트림원 라이트는 라이트지만 라이트가 아닙니다. 바로 트림원과 동일한 스펙, 정말 떨어지지 않는 스펙을 가지고 있으면서 무게는 더 줄이고 가격이 라이트해져서 라이트라는 거. 네, 많은 분들께서 관심을 가지고 이제 아, 나도 사이클링 컴퓨터 속도계 정말 똑똑한 녀석이 하나 갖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많이 찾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이렇게 혁신적인 트림원 라이트 제품을 언박싱을 여러분들과 함께 진행을 해봤고요. 앞으로도 좀 좋은 제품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많이 소개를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시간에 또 만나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